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. 안녕하세요, 집들이TV의 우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정말 꿀매물을 가져왔는데요. 요즘 실입주금 너무나도 많이들 필요한 거 알고 계실 겁니다. 6.27 정책 이후에 대출 규제가 너무나도 심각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 집 마련하실 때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. 오늘 정말 그 걱정 한 방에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신용도만 좋으시면 무입주부터 가능하고 최저 실입주금 1,000만 원부터 가능한 신축 아파트입니다. 빌라도 아니고 오피스텔도 아닌 신축 아파트가 무입주 1,000만 원부터 가능하다는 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고요. 이사 계획이 있으신데 나는 아파트만 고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. 빌라랑 오피스텔이 아닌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위치는 부천시청역을 도보권으로 이용도 가능하고요. 도보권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내 집 앞에서 버스 타시고 5분이면 도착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정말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서울 출퇴근, 강남 출퇴근 하시는 분들께도 굉장히 용이한 위치인 것 같고요. 오늘의 집은 정남향 신축 아파트 현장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여기입니다. 전실부터 집들이 떠나보시죠. 네, 먼저 전실 공간입니다. 전실 공간에는 키 큰 장 3칸과 띄움 시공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벽면과 바닥면은 지금 유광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세련된 것 같고요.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블루 컬러로 3연동 슬라이드 중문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내부로 들어오시면 첫 번째 방과 메인 욕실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네, 오늘의 집 첫 번째 방 공간입니다. 첫 번째 방부터 사이즈가 심상치가 않은데요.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한 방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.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책상을 두시고 침대, 옷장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창문 또한 지금 막힘이 없어서 채광 한껏 더 들어오시는 거 보이실 거고요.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메인 욕실로 가보실게요. 네, 오늘의 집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. 메인 욕실 공간 상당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부족함 없이 편안하게 샤워 가능할 것 같고요. 벽면과 바닥면이 동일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이쪽에 해바라기 수전, 샤워기, 그리고 코너 선반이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 용품들 편안하게 올려두시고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. 타원형 거울과 위아래 수납장, 그리고 젠다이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. 다음은 거실과 주방 보여드릴게요.
네, 오늘의 집 거실 공간인데요. 야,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따뜻한 집에서 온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가운데에는 지금 우물형 천장을 파놓았기 때문에 한층 더 개방감이 좋은 것 같고요. 지금 아트홀과 아트홀 간의 거리가 상당히 멀기 때문에 TV 시청하실 때도 편안하게 시청 가능할 것 같고요. 이쪽 공간 지금 TV 아트홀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광폭 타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반대편 공간 지금 소파 아트홀 공간인데요. 소파 아트홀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잘 들어가 있고요. 소파는 4인 소파, 5인 소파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전창 또한 큼지막하게 나 있기 때문에 정남향 기억해 주시고요. 햇살 가득, 그리고 환기 걱정도 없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바로 주방으로 가보실게요. 이야, 오늘의 집 주방이 메인인 것 같은데요. 주방 공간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앞쪽 공간에 4인 식탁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의자만 이렇게 딱 두시고 식탁 두시고 편안하게 여기 쪽에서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만약에 식탁을 안 두신다, 여기에다가 그냥 의자만 둘러두시고 4인, 5인까지도 편안하게 식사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식탁 등 또한 굉장히 이쁘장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아래 공간에는 밥솥 놓는 공간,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 공간에는 지금 냉장고 두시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짜투리 공간에다가 전자기기들 올려두시고 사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상부장과 하부장은 지금 all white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인덕션 2구, 한라이트 1구, 그리고 매립형 후드, 파세코 후드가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주방 벽면 같은 경우에는 타일 재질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 편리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환기창까지 나 있기 때문에 냄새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는 지금 사각 싱크볼과 수전 잘 나 있고요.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. 아차차! 냉장고 자리가 하나여서 부족하셨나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쪽 여유로운 공간에다가 냉장고 한 대, 두 대, 총 세 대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집 두 번째 방 공간인데요. 와, 사이즈가 웬만한 현장의 안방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. 지금 다용도실도 딸려있는 방인데도 사이즈가 너무나도 충족하기 때문에 자녀 두 분이서도 충분하게 지낼 수 있는 방인 것 같습니다. 아니시면 서재방, 여가 생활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정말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. 다용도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. 네, 다용도실 공간인데요. 여기 세탁기, 건조기 올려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벽면은 탄성 코팅으로 마감 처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저쪽은 불필요한 짐들 보관하시는 창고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실게요.
네, 안방으로 들어오는 벽면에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우드톤 템바보드로 시공해둔 게 한껏 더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오늘의 집 메인 안방 공간입니다. 안방 공간 부부 두 분이서 지내시기에 여유로운 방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. 전창 또한 큼지막하게 나 있고 안방에서도 막힘없는 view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러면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. 사이즈 많이 크진 않습니다. 샤워하실 때 물 튀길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. 메인 욕실이랑 다르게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모든 걸 다 잘 갖추고 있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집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. 네, 지금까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둘러보셨는데요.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? 내 집 마련을 하시는데 실입주금이 부족하셨다고요? 오늘의 집은 신용도만 괜찮으시면 무입주도 가능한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정남향으로 햇살까지 따뜻하고 7호선 부천시청역까지 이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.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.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텍스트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영상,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들이TV의 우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